현대차 캐스퍼가 9월 15일 마침내 첫 양산 1호차를 선보였습니다. 캐스퍼 차량은 기존 경차의 모습과는 달리 대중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SUV 형태로 제작된 차량인데요. 29일 공식 출시 예정인 캐스퍼는 14일부터 온라인으로 진행된 사전 계약 첫날부터 1만 8천여 대를 기록하면서 경차 시장의 부활을 알리는 신호탄을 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대중적으로 큰 관심과 놀라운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던 이유로는 디자인과 다양한 안전 및 편의사양을 바탕으로 고객 니즘을 잘 파악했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자동차 시장에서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SUV 디자인을 캐스퍼 차량에 적용시킴으로써 디자인과 경차 혜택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대차 캐스퍼를 두고 여전히 부정적인 반응도 있는 만큼 아직 넘어야 하는 산들이 상당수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최근 공개된 현대차 캐스퍼 관련 소식 정리와 함께 합리적인 옵션 선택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현대차 캐스퍼에 대한 소식은 AX1 현대 공식 동호회 캐스퍼 오너스 클럽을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보다 많은 캐스퍼 소식과 커뮤니티, 캐스퍼 오너스 클럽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대 아이오닉5 25,000대, 기아 EV6 2만대. 최근 출시한 현대 기아의 전기차 사전 계약 수량을 살펴보면 대중적으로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걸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한편 최근에 출시한 내연기관 차량인 스포티지는 16,000대, K8은 18,000대 수준인 점을 고려한다면 앞서 말한 현대차 캐스퍼의 사전 계약 물량인 18,800대는 상당히 놀랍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차 캐스퍼의 사전 계약 물량이 여타 다른 내연기관 차량과 비슷하게 또는 상위인 점에 대해서는 놀랍다고 한 이유는 최근까지 경차 시장은 이렇다한 실적 개선 없이 오랜 시간 위축되어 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부 여론을 살펴보면 현대차 캐스퍼의 등장으로 경차 시장의 부활과 함께 과거 수준의 인기를 찾을 수 있다는 이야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캐스퍼의 등장은 결코 좋은 쪽으로만 볼 수는 없었습니다. 캐스퍼의 등장으로 경차 최초로 2천만원 시대를 열었다는 점인데요. 물론 어디까지나 풀옵션 기준 2천만원이 넘는 만큼 합리적인 옵션 선택이 무엇보다 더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차를 생각해보면 대부분 사람들은 경차는 가격이 저렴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차 최초로 2천만 원이 넘는 경차를 출시한 것은 과거 소형 SUV 시장의 고급화 전략을 내세워 만든 셀토스와 연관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소형 SUV와 준중형 세단 등 선택폭이 더 커질 수 있는 만큼 자칫 캐스퍼를 고민하다가 더 상위 트림을 고민하는 여러분을 만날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현대차 캐스퍼의 출시로 기존 경차에서의 선택지가 늘어났다는 점은 소비자인 저로서도 무척 반가운 소식인 것 같은데요. 위탁 생산과 온라인 판매라는 획기적인 시도를 통해 비용을 최소화시켜 차값을 낮췄다고 하지만 여전히 차가운 시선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현대차 캐스퍼의 장점을 살펴보면 대표적인 장점으로는 공간 활용성입니다. 절대적으로 공간 활용성만 두고 생각해 본다면 캐스퍼보다는 그보다 한층 더 큰 SUV를 선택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스퍼를 구입하는데 좀 더 고민을 만드는 이유는 바로 경차 혜택일 겁니다. 캐스퍼가 출시 전 앞서 공개한 영상에서 경차의 다양한 혜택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요. 특히 도심을 다녀야 하는 경우 잦은 정체와 비싸진 공영주차장 요금, 그리고 통행요금 등 경차가 가져다주는 혜택은 상당히 좋습니다. 보다 자세한 경차 혜택 소식은 우측 상단 추천 영상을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무튼 경차 기준이 되는 제원 범위 내에서 볼 때 캐스퍼의 다목적 공간 활용성은 기아 모닝과 레이 두 차량들보다 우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가장 많은 비교가 되는 건 기아 레이와 캐스퍼의 실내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최근까지 차박 및 레저 차량으로 인기가 급상승한 기아 레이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평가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전고를 제외한 모든 제원이 동일한 현대차 캐스퍼의 출시로 기아 레이의 인기에도 빨간불이 켜졌을지도 모르는데요. 거기에 차량의 안전과 각종 편의장치들이 추가됨에 따라 안정성과 편리성을 추구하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가격과 옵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대차 캐스퍼는 기존 경차에서 부족했던 각종 안전장치와 편의사양들을 추가함에 따라 기본적인 차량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가장 낮은 트림인 스마트 트림의 경우 차량의 가격이 1385만원부터 시작하게 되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차 수준 이상의 적용된 지능형 안전기술과 안전사양들만으로도 구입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구매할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스마트 트림의 경우 차량의 외관적인 디자인은 사실상 포기해야 합니다. 옵션 사양을 선택하더라도 15인치 휠 사이즈는 변경할 수 없겠는데요.
그 외에도 8인치 내비게이션 및 버튼 시동과 스마트키, 리어 와이퍼와 와셔 등 각종 편의사양들을 포함한 에센셜 플러스의 경우 해당 옵션의 가격은 152만원입니다. 사실상 이 옵션을 선택한다면 차라리 모던 트림으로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긍정적인 옵션 선택도 있습니다. 현대차 캐스퍼는 모든 트림에 캐스퍼 액티브를 적용할 수 있도록 선택 범위를 넓혔는데요. 여기서 캐스퍼 액티브의 가장 큰 핵심인 카파1.0 터보 엔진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해당 옵션의 경우 가격대는 90만원대 수준이지만 지속적으로 차량을 운행하면서 느꼈던 1.0 가솔린 경차의 특유의 답답함을 해소시킬 수 있는 powertrain이 되겠는데요. 1.0 터보 가솔린 엔진은 1500rpm부터 뿜어져 나오는 최대 출력을 통해 역동적이면서도 경쾌한 가속력을 느낄 수 있게 되어 해당 옵션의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실상 스마트 트림보다는 에센셜 플러스가 포함된 모던 트림이 가장 합리적인 옵션 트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해당 트림의 가격은 1,590만원이라는 점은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모던 트림은 17인치 알로이 휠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폭이 추가되기도 했는데요. 그 밖에도 스마트 트림에는 없었던 최신 운전보조 시스템인 전방 충돌방지 보조와 후측방 충돌방지 보조 등 경차 수준을 뛰어넘는 지능형 안전 옵션을 현대 스마트 센스를 통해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상 캐스퍼 액티브와 현대 스마트 센스를 선택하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해당 옵션들을 선택하기만 하더라도 차량의 가격이 1,750만원이라는 점은 놀랍습니다. 물론 개개인의 선택에 따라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외관적인 디자인을 고려한다면 캐스퍼 액티브와 디자인 플러스 그리고 17인치 알로이 휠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겠는데요. 만약 그렇게 할 경우 사실상 모던 트림보다는 그보다 위인 인스퍼레이션을 고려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인스퍼레이션 트림은 캐스퍼의 모든 옵션을 대부분 적용된 만큼 그 자체로도 충분한 트림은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해당 트림의 옵션의 경우 액티브 옵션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메리트는 없어 보이는데요. 다만 액티브 옵션을 선택할 경우 추가적인 50만원을 지불 시 17인치 dark gray alloy 휠과 타이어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가 적용됩니다. 만약 인스퍼레이션 트림을 선택했지만 액티브 옵션과 액티브 플러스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추후 옵션 선택에 대한 후회와 중고차 가격 방어에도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즉, 이 정도 수준의 옵션을 선택할 거라면 모던 트림에서 몇 가지 옵션을 선택하고 끝내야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떠신가요? 전기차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오랜 시간 만들지 않았던 경차를 내놓은 현대차인데요. 현대차도 오랜 시간 경차를 만들지 않은 만큼 이번 캐스퍼의 성공 여부에 긴장과 함께 주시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합리적인 캐스퍼 옵션 및 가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